공부 잘하는 법 제7탄. 그렇다면 기억 전략이란 무엇일까요?
기억하면 쉽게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단어들을 시각적인 이미지와 같이 결합시켜서 우리가 저장을 한다면 더 잘 기억할 수가 있죠. 단어들을 처리하고 저장하는 건 왼쪽 뇌가 담당을 하지만 시각적인 이미지는 오른쪽 뇌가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양쪽 뇌를 다 활용을 해서 그렇게 체계적으로 기억을 하게 되면은 그게 하나의 기억의 전략인데요. 더 많은 양을 아주 효율적으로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기억력이 좋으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오늘 배운 걸 내일 다 잊어버린다면 공부를 잘할 수가 없죠.
단어나 숫자를 기억하는 좌뇌와 그림을 기억하는 우뇌를 동시에 활용하게 하여 안 쓰는 뇌를 더욱 활성화시키는 트레이닝입니다.
잘 모르겠어요.
이렇듯 대부분 트레이닝 참가자들의 기억력이 좋지 않은 가운데
미움,
거의 대부분의 제목을 기억하지 못했던 일주일 전과는 달리
배려,
12개 모두 순조롭게 맞춘 김대수 학생.
저거 외우고 나머지 기억 다 지워졌어요.
최아영 학생은 어떨까요?
배려.
귀여워.
용기.
역시 모든 문제 성공.
어때요?
기뻐요.
믿음,
둘, 셋.
희망.
이구동성으로 모든 문제를 척척 맞춥니다.
하나, 둘, 셋.
절망.
셋.
희망.
역시 빠른 속도로 성공했습니다. 일주일의 트레이닝으로 기억력 200% 향상에 성공한 트레이닝 참가자.
예전에는 항상 못 봐가지고 맨날 선생님한테 혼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잘 봐가지고 선생님한테 칭찬 들었어요.
이 프로로 인해 가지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기억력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